드디어 독자적인 병리를 갖췄다. 어?
아니요.
지금 나도 친구 있잖아. 이 씹년들 덤벼.
미안해 친구들.
땅, 땅, 응 일로와.
루크는 패시브를 올려야 돼서 지금 사냥을 하고 있단다.
넌 필요 없어. 너 약하잖아.
아 역시 카밀로. 강력한 챔프.
슉, 슉.
절에 한 팀 있고.
뭔데 그렇게 세냐 그거.
나? 나잖아.
누구야?
이거 신년 잡으면 안 되는데 와드를 부쉈는데?
요밀로가 뭐하는 애?
뭐야, 뭐야, 어떤 놈이야?
아니.
누구야?
어!
야?
왜 우리는 팀이 없지? <laughs> 일 인궁.
야, 잠깐만. 쟤 아까 내, 야, 쟤네 아까 나 이집에 했어. 나 무서워. 나 피치 있었어. 나 갈래.
어, 팔렙이네. 저건
아니 김무하마드 알루.
제껴 제껴 바로 제껴.
나, 나 아까 쟤네한테 이집에 당했어. 나 무서워.
김무하마드 아프르.
<laughs>
<laughs>
그거 뭐야?
아니, 김 무하마드 앞으로 무서운 놈일 거야, 저거.
이거 여- 묘지 생략하면 될 것 같은데?
시야 빨리.
묘지 생략하면 갈 듯, 갈 듯요, 여러분.
그냥 내 거야. 아니, 씨, 어디가?
아.